네, 지난 장마 기간 동안 집중호우로 인해 큰 피해를 입었던 완주, 진안, 무주, 장수, 순창 등 다섯 개 군, 다섯 개 면 지역이 특별 재난지역으로 추가 지정됐습니다. 어, 수해를 입은 지역의 주민들에겐 정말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어, 오늘 최혜정 리포터와 함께하는데 촬영 다니면서 도내 곳곳을 다니잖아요.
네. 네.
아직 수해 복구가 되지 않은 지역들 많이 만나지 않나요?
아, 그렇습니다. 아니, 그리고 무엇보다 장맛비가 이번에 내려도 너무 심하게 내렸잖아요. 그래서 피해를 입은 지역이 너무 많은데요. 제가 촬영을 다니면서 보면 아직도 이 복구가 안 된 지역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나마 좀 다행인 건 특별 재난 지역으로 지정이 돼서 아, 좀 마음이 놓여요.
정말 다행인 것 같습니다. 아, 그렇지만요, 아직 안심할 수 없는 게 태풍, 팔 호 태풍 바비가 또 북상하고 있잖아요.
아, 저 진짜 속상해요. 아니, 장맛비에 코로나십구에 또 이 태풍까지 올라오니까 먹방 소녀가 진짜 똑땅해.
저도 속상합니다.
분위기 어쩔 거죠?
네.
<laughs>
네, 태풍이 올라오면서 이 차 피해, 추가 피해로 이어지지 않도록 오늘 오후부터라도 태풍에 대한 대비 철저하게 하셔야겠습니다. 네, 생방송 투데이 전북 매주 화요일에는요, 우리 동네 착한 가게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의 착한 가게 함께 만나보시죠.
도시가 채 깨어나기도 전인 이른 새벽, 시장의 하루는 시작됩니다. 아직 사람이 찾지 않은 시장은 적막하기만 한데요. 그 시간 분주히 장사를 준비하는 오늘의 주인공.
안녕하세요. 전주의 착한 팥죽집입니다.
우리 동네 착한 가게, 그 열 번째 집은 전주 남부시장에 자리한 삼십 년 전통의 팥죽집입니다.
힘들 때가 많죠. 새벽에 나와서 이렇게 막 준비를 하고 그러고 나면은 점심 때 손님들이 드시러 막 몰려들 때, 아, 내가 하는 음식을 손님들이 저렇게 와서 맛있게 먹어주는구나, 그런 생각할 때가 피로가 풀리고 그러죠.
매일 새벽 뜨거운 불 앞에서 하루치 팥을 삶는 것으로 그녀 일상은 시작되는데요. 이 집만의 비법은 뭐니 뭐니 해도 품질 좋은 팥에 있습니다.
국산 팥이라고 해서 다 좋은 게 아니라 빛깔도 봐야 되고 고소한 맛이 많이 나는가 그것도 봐가지고 선별을 해서 이것도 삶아보고 저것도 삶아보고 해서 이런 팥이 좀 좋다 하면은 그것을 집중적으로 많이 구매를 해놔요.
오랜 시간 몽글몽글하게 삶아낸 팥은 다시 곱게 갈아줍니다. 그 위에 새알심을 동동 띄워주면 구수한 팥죽이 되죠.
새알은 저기 찹쌀을 한 1시간 정도 이렇게 불려가지고 방아 찧어서 이제 익반죽해서 그렇게 반죽해갖고 건조시키고 그런 많은 과정을 통해서 이게 새알이 탱글탱글하게 어, 그렇게 만들고 있어요.
이정미 씨 또래의 누구나 그렇듯이요. 그녀도 어린 시절 먹던 팥죽의 추억이 지금껏 든든한 장사 밑천이 돼주고 있습니다.
시골 살 때 어릴 때 동지 되면은 막 장독대에다가 엄마가 팥죽 많이 끓여가지고 우리 세대 정도라면 다 그런 기억들이 있잖아요. 그래갖고 막 이틀이고 삼일이고 막 깡깡 얼었던 거 먹었던 거 그 생각 나면서 엄마 생각도 나면서 생각이 한 번씩 나요, 팥죽.
팥 칼국수 또한 이 집의 별미로 손꼽힙니다.
국산 사용하고 재료 안 아끼고 진하게 해주시니까 맛있어요. 맛있고 저렴하고 <laughs> 그렇다고 제가 가서 거기 가서 먹어 거기 가서 먹어 그러죠.
여기 전주 남부시장에는 한옥마을이 있고 그러는데 관광객들도 거의 줄고 다 그랬잖아요. 그나마 오랜 세월 동안 같이 했던 그런 손님들이 찾아주시니까 너무 고맙고 감사하죠, 요즘에는.
단골 손님들이 보내준 고맙고 감사한 마음을 더 많은 이웃과 나누며 살고 싶다는 이정미 씨.
장사를 하다 보니까 손님들이 또 저희 가게를 그만큼 또 사랑해 주시고 하니까 나도 뭔가 조금씩 베푸는 게 있어야겠다 싶은 마음이 들어서 또 유니세프에도 기부를 하고 여러 군데 크지는 않지만 처음부터 크게는 시작을 못 하잖아요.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늘려나가고 있어요. 아무 누가 알아주는 거 없이 이렇게 주는 거잖아요. 근데 줄 때 내 마음이 부자가 되는 것 같아요.
어렵고 힘들게 번 돈을 더 값지게 쓸 줄 아는 삶. 그것이 바로 삼십 년 동안 팥을 쓰고 가게 문을 열게 한 힘이었던 겁니다.
전국적으로 와 전주 가면은 그 팥죽 맛이 그거가 일품이라는 거, 그것을 좀 많이 알려주고 싶어요. 코로나 때문에 다들 힘드시죠? 우리 모두 힘냅시다. 화이팅!
네, 우리 동네 착한 가게 오늘은요, 전주 남부시장의 삼십 년 전통의 팥죽집 찾아가 봤습니다. 사실 뭐 팥죽도 팥죽이지만 저는 그 나눌수록 부자가 된다라는 그 말이 참 와닿았어요. 어떻게 보셨나요?
아, 어떻게 보긴요. 정말 군침을 질질 흘리면서 봤죠. 제가 이 팥칼국수 매니아인데요. 저희 엄마가 또 이 전라도 분이라서 어렸을 때부터 팥칼국수를 손수해 주셨거든요.
아, 진짜요?
자고로 이 팥죽이라는요, 국산 팥을 써야 되고 또 이제 새알이 끓여도 끓여도 그 모양을 그대로 유지해야 되는데 오늘 화면에서 본 그 우리 어머님이 끓인 팥죽 모양이 그대로잖아요.
네.
진짜 이건 정말 말할 수 없는 제대로 된 팥죽입니다.
아니, 또 언제 그런 것까지 자세히 보셨어요?
아, 요런 거 봐야죠.
아,
그리고 이뿐이겠어요. 또 우리 어머님이 이웃을 생각하는 마음까지 또 가지셨잖아요. 이거는 뭐 음식을 안 먹어봐도 당연히 맛있는 거예요. 어머니, 이 먹방 소녀가 곧 찾아뵙겠습니다.
네, 우리 동네 착한 가게 열 번째 가게 전주 남부시장의 팥죽집 찾아가 봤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투데이 전북이 응원하겠습니다. 네, 생방송 투데이 전북과 함께하고 있는 지금 시각 다섯 시 삼십육 분을 막 지났습니다. 네, 오늘은 어, 추억의 골목길 여행 떠나봅니다. 최정 리포터, 어디로 떠나나요?
자, 오늘은요, 여름하면 어디가 생각나시나요? 바로 부안입니다. 부안하면요, 이 드넓은 바다와 함께 갯벌이 또 반겨주는 곳인데요. 갯벌하면 뭐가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맛집들이 많죠. 자, 오늘은요, 갯벌길을 따라 부안으로의 골목길 여행 지금 떠나볼게요. 바다와 육지가 어우러져 산들 바다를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자연의 땅 부안. 오, 이 코로나! 그래서 요즘에는요, 언택트 여행이 대세래요. 제가 찾은 곳, 혼자서도 즐거운 부안 갯벌길입니다. 우와, 멋지다. 칠산 바다로 불리며 이름난 어장이었던 부안의 바다, 물이 빠지고 얼굴을 드러내면 바닷속 작은 우주, 갯벌이 살아 숨쉽니다. 곰소만 한쪽 염부의 땀방울이 청정 바다와 만나 소금 알갱이로 태어나는 곳 곰소 염전입니다.
감독님, 완전 그림! 이 화폭에 저 좀 담고 갈게요.
한국의 우유니 사막으로 불릴 만큼 아름다운 경관을 자랑하는데요.
우유니 사막보다 더 아름다운데요?
그렇죠.
사진 잘 나오고 있어요?
어이, 거기 누구세요?
아니, 아니, 안녕하세요. 어, 어, 잠깐만. 가까이 오지 마세요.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 이 마스크부터 쓰셔요. 아니, 근데 딱 봐도, 아니, 이 염전이 진짜 오래돼 보이는데 그만큼 역사가 깊지 않아요?
그렇죠. 여기는 한 칠십오 년의 역사를 갖고 있는 곰소염전입니다.
칠십오 년이요?
네. 이곳은 예로부터 칠산어장이라고 황금어장이었어요. 그래서 냉장 시설이 없었기 때문에 만드는 족족 소금 절임을 했어야 돼요.
아,
그래서 여기 염전이 필요했던 거죠. 주변을 둘러보면 산에 둘러싸여 있죠.
네.
여긴 변산반도 가장 안쪽에 들어와 있는 국립공원 지역 옆이에요. 아. 그리고 곰소가 만에 위치하고 있어서 내륙의 영양소와 바다의 영양소가 만나서 품질이 월등히 좋기 때문에 유명합니다.
네. 네.
자연이 빚어낸 곰소 천일염은요, 간수 농도를 이십오 도로 조절해서 소금 맛이 가장 좋은 염도로 유지시켜줍니다.
그럼 제가 이 마스크를 조심스레 벗고 부안의 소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아니, 이 소금이 정말 깔끔하게 짠 맛이에요. 이거 몇 년 동안 간수 빼신 거예요?
만든 지 삼 일 됐어요. 따로 만들어서 간수를 빼는 거를 하지 않아요. 귀찮고 힘들고 어렵지만 소금물을 자주 교환해서 소금을 만들어주면 몇 년 묵히지 않아도 바로 만들어서 먹을 수 있는 고급 소금이 돼요.
천연 미네랄이 풍부한 해수를 태양열로 자연 증발시키고 건조하는데요.
아, 정성이랑 인내가 필요한 정말 힘든 작업일 것 같아요.
그렇죠. 작업을 반복하다 보면 흰 소금꽃인 천일염이 완성이 되고요. 자, 부안에 왔으니 그 맛 안 볼 수 없겠죠?
어, 여기 계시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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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회적 거리두기. 거기 딱 서 계셔요. 아니, 어머니, 좋은 천일염으로 만든 음식이 뭐가 있을까요, 여기에?
아, 젓갈이죠.
젓갈이요? 아, 이게 지금 젓갈이구나. 우와, 오징어젓, 낙지젓, 찰랑젓, 어, 내가 좋아하는 거 다 있어. 그러면은 잠깐만, 여기서는 그냥 판매만 하시는 거예요?
아, 한상 가득 차려서 골고루 맛볼 수 있게끔 젓갈 백반이 있어요.
변산반도 근해에서 잡은 싱싱한 어패류에 곰소염전에서 생산한 천일염으로 숙성시키는 젓갈, 바지락, 갈치속젓, 창낫, 어리굴젓, 가리비, 청어알 등 종류만 무려 아홉 가지입니다.
아니, 상다리 부러지겠어요, 저거.
원래는 우리 어머님들이 옆에 앉아가지고 오순도순 이 음식에 관한 이야기를 해주시는데 오늘 여행 컨셉이 뭐냐? 비대면. 어, 이걸 지금 제가 몸소 실천하고 있는 여행인 거죠. 일단 이 젓갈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요, 노래를 불러드릴게요. 가리비젓, 오징어젓, 도화젓, 장난젓, 어리굴젓, 갈치속젓, 낙지젓. 부안 젓갈은 곰소 천일염으로 만들어요. 정말 맛도 끝내줘요. 짱이야! 엄니 박수 한번 쳐주셔요. 멀리서라도. 엄니가 제일 좋아하시는 젓갈이 뭐예요? 유, 유, 유.
굴젓이 삼삼하니 맛있어요.
네! 야, 우리 어머님이 어리굴젓이 그냥 기가 막히다고 하니까 어리굴젓으로 하겠습니다.
촉촉한 굴즙이 부드럽게 퍼지는 어리굴젓부터 쫄깃쫄깃한 식감의 가리비젓, 내장 특유의 쓴맛과 단맛이 미묘한 조화를 이루는 갈치 속젓까지 저마다 매력을 뽐내는 게 골라먹는 재미가 쏠쏠하더라고요.
음! 하나하나 맛이 다 달라요. 일단은 요 어리굴젓은 너무 향긋하고 갈치 속젓은 깊은 바다의 맛. 그리고 요 가리비는 어우 진짜 그 식감이 오도독 오도독하니 너무 재밌어요. 언니 대접 좀 주셔요, 대접.
네, 거기 있어, 거기 옆에.
아유, 어떻게 이렇게 연출 딱 된 것 마냥 어떻게 대접이 여기 있대요. 자, 그러면 자, 호박씨가 들어간 청어 알젓 넣어주고
뜨끈한 밥 위에 맛있는 젓갈이 한 대 등판하니 그 어떤 진수성찬이 부럽지 않습니다.
언니, 어때요? 군침 도시죠?
짜, 짜.
아유, 언니. 원래 이 젓갈은 짠맛이 포인트예요. 요거를 갖다 그냥 먹는 게 아니라 요 상추를 싸 먹어야지 젓갈의 짠맛이 좀 중화되는 거예요. 아유,
아, 제대로 드실 줄 아시네요.
이 정도 먹어줘야지요.
음, 입안에서 그냥 맛의 향연이 펼쳐져요. 무슨 맛이 느껴지면 뭐 바다의 깊은 맛, 얕은 맛, 썰물 맛, 뭐 곰소 염전 맛 싹 다 요 한 그릇 안에 들어있어요.
젓갈이 짤 거라는 편견은 no! 잘 익은 곰소 젓갈은요, 담백하면서도 미묘한 단맛이 입안에 맴도는 게 진정한 밥도둑이 따로 없습니다.
와, 아니 뭐요? 이거 벌써 누가 다 먹었어요? 어메?
벌써 다 먹었대요?
언니, 젓갈이 밥도둑이에요. 밥도둑. 보통 도둑이 아니에요. 아, 기가 막혀.
부안이 선물한 자연의 맛, 입으로 제대로 만끽했다면요, 눈으로 즐길 차례입니다.
아, 탁 트인 갯벌을 보니까 진짜 마음이 힐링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우와, 바다다! 빨리 떠나! 감독님, 제가 이럴 줄 알고 준비한 게 있거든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금방 올게요. 금방 올게요. 감독님, 저 좀 예쁘게 담아주세요. 뮤직비디오처럼.
부안 바다의 비경과 함께라면 혼자 놀아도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감독님, 저 사진 너무 공주처럼 나왔죠? <laughs> 그럼 이쯤에서 감독님, 나 잡아봐!
진짜 넘어진 거예요?
정말 넘어졌어요. 욕심이 과했나 봐요. 여러분, 저 정말 물놀이 재밌게 했습니다. 제 배꼽시계가 울리는 게 먹방 타임이 돌아왔나 봐요.
어, 해변에서 신나게 놀고 왔더니 어, 배가 너무 고픈데. 어? 제빵소! 제빵소는 뭐예요? 쫄깃한 맛있는 빵을 만드는 거잖아요. 저 완전 빵송인데. 어떤 빵들이 있으려나? 아이고, 안녕하셔요.
네, 저희는 그 산들 바다가 아름다운 부안에서 나오는 그 우리 농산물로 빵을 만드는 곳입니다.
네. 오.
저는 일 세대, 우리 이 세대들이 지금 하고 있거든요.
네.
처음 찐빵을 만들기 시작한 건 아버지 김갑철 씨. 읍내에서 이십 년 동안 찐빵 하나로 부안의 명물로 자리 잡았었다는데요. 하지만 병환으로 가게를 이어나갈 수 없게 되자 자식들은 미련 없이 찐빵 장사에 뛰어들었다고 합니다. 아버지의 찐빵을 바탕으로 자신들만의 노하우와 철학을 담아냈는데요.
자, 일단은 사회적 거리를 두고 앉으셔요.
아, 아이고.
야,
우리밀, 팥, 그리고 쌀로 만든 오색 찐빵과 소금커피가 이곳의 베스트 메뉴입니다.
어, 찐빵이랑 소금 커피는 어떻게 조합이 될지 궁금해요.
곰소 소금커피.
소금 커피?
예, 간수를 빼서 그걸 씻어서 발효시켜서 저희가 쓰고 있어요. 예.
야, 제가 지금까지 먹방하면서 이렇게 설레긴 처음이에요. 자, 갑니다. 어머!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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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간이 딱 돼서 커피에 간이 된 맛이에요. 이거 커피에 간이 됐어. 근데 이게 거북하지도 않고 완전 맛있어. 설탕이랑 진짜 단짠단짠이 너무 조화로워요. 이 커피랑. 야, 이 신비한 맛을 느꼈다면요? 바로 요 찐빵으로.
우리 농산물로 찐빵을 만들기 위해서 가공법을 연구한 건 물론 특허까지 받았습니다. 팥을 발아해 만든 팥소는요, 감칠맛이 뛰어나고요, 특유의 쫀득한 식감까지.
음! 팥이 막 그렇게 막 달지가 않아서 팥의 고유한 고소함을 느낄 수 있고, 뭐 어린아이, 어머님, 아버님, 사돈의 팔촌까지 그냥 온 이웃사촌들이 먹을 수 있는 누구나 좋아하는 그런 찐빵이에요. 이게 우리 자제분들이 만든 찐빵. 어머머머 세상에! 아니, 찐빵에 생크림이 들어있어, 팥이랑? 음! 와, 시폰 케이크처럼 입에서 그냥 사르르 녹아요. 거기에다가 딱 이 오디 봉봉을 마셔주니까 와, 이렇게 조화로운 디저트가 없어.
저희가 그냥 찐빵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지역 농산물을 이용해서 계속 꾸준히 해왔잖아요. 그래서 그 지역하고 같이 살아갈 수 있는 어, 그런 힘, 힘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야, 이 찐빵 가족의 좋은 마음 앞으로 오십 년, 백 년 더 쭉 이어나가시길 바랄게요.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끝없이 펼쳐진 부안의 갯벌이 품어낸 맛과 세월이 흐를수록 더 빛나는 보물들이 가득합니다. 때묻지 않은 자연의 터를 잡고 부안을 알리는 청년의 속 깊은 이야기도 맛볼 수 있고요. 지금 이 계절 부안 갯벌길이 더 아름다운 이유입니다.
네, 드넓게 펼쳐진 곰소염전 함께 하셨습니다. 사실 궁금한데 좀 더 이 곰소염전에 대해서 알려주실 수 있나요?
아, 궁금하시죠? 그래서 준비했죠. 곰소 소금은요, 예전부터 임금님께 진상이 될 정도로 정말 맛과 품질이 뛰어나기로 소문이 났습니다. 제가 직접 맛을 보니까 그 짠맛의 그 고소함이 입안을 맴도는데 끝에 단맛이 그냥 확 올라오더라고요. 이 천일염으로 저, 젓갈까지 또 제가 맛봤잖아요.
네네.
진짜 이거는 꼭 드셔보셔야 돼요. 너무 맛있었어요.
진짜 맛있어, 너무 맛있어 보였는데 저는 또 젓갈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 갔던 제빵소, 여기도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네. 아, 우리 아버님이 만든 이 찐빵으로 말할 것 같으면요, 이십 년 동안 부안에서 찐빵 장사를 하셨는데 부안에 모르시는 분들이 없습니다. 이 찐빵이라면 다 알고 계시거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 재료가, 이 재료가 부안의 로컬 푸드만을 쓰고 계세요. 그래서 식재료가 너무 좋고 하, 무엇보다 이 부안의 찐빵이 입소문이 타기 시작하면서 이곳이 벌써 부안의 명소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네, 또 이렇게 부안의 명소가 또 지역까지 살리고 있는 이런 모습을 또 볼 수가 있었습니다. 부안 갯벌길 소식 잘 만나봤습니다. 최정 리포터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개 처서가 끝나면 이 가을 거지를 앞두고 마을 풍경 조금은 한산해져야 하지만요. 올해는 사상 유례없는 긴 장마와 폭염으로 인해 아직도 농부님들의 손이 많이 바쁘다고 합니다. 이웃 동네 마실돌기, 오늘은 마이산의 고장 진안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아버님 안녕하세요.
그래, 어찌요?
방송국에서 나왔어요.
근데 어찌?
지금 농약 뿌리고 계시네요.
어, 그래. 풀죽이야, 지금 콩밭이라. 풀 있잖아. 풀 더 크면 죽이기가 힘들어.
농산일은 하늘이 반 일꾼이란디 올해는 그냥 장마철 물난리 우리 종현 아내도 유재 어르신들도 넘다 욕보시네요.
농사도 짐승 때문에 못 지어먹는다니까.
아, 짐승 피해가 커요?
이, 이렇게 콩도 지금 막 뜯어먹고, 지금 콩이 쭉 고르들 않잖아요, 지금. 뜯어먹고, 빼먹고, 비둘기가 빼먹고, 짐승 발작해. 아, 뭐, 잡으면 벌금 물잖아. 이게 잡들 못이요. 오래만 하고 그만해야지, 오래만 하고 그만해야지. 예, 아직 안 질라고. 이제 또 힘이 든 게,
힘에 부치시는데 왜 안 그만두고 이렇게 지으세요?
아, 어쩔 수 없잖아. 이거 묶을 수도 없고, 마음대로 누가 칠 사람도 없어요. 촌에는. 젊은 사람들이 없은 게. 내, 내 땅 묶을 수는 없고.
오로지 땅이 가르쳐주는 대로 그 한한 일구덩 마다 않고 살아오신 우리 어르신들, 어이 여하튼이 힘 닿는 데까지는 해봐야겠다는 마음으로 한 세상 해쳐오신 그 마음자리 찾아서 시방 마실 갑니다. 에이고 집들이 옹기종기 유재들끼리 뭐다 오부더니 살갑게 지내실 것 같으네요.
전라북도 진안 하면 꼬치가 명문이다더만 우리 임실떡네도 시방 꼬치반 이러고 계시구마이라.
예, 이거 이제 비 와서 이거 안 매면 가지가 딱 끊어져 버려. 이 가지가 잘라져 버린다고. 어, 누가 이거, 이거 뭐냐? 이거 누구야? 어머니. 어, 민호랑 왔냐? 우리 아들 며느리 왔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우리 며느리랑 왔는가 보다가, 야, 비 안 맞아. 비 옷 입고 해야 이따, 이따 가서 입을 거야.
비옷 어디 있어요, 어머니 거?
이 양반이 출기한다고 자꾸 따라다니면서 이거 비리 그래요.
<laughs>
어째 아들, 아들보다 며느리가 더 반가운 것 같아요.
<laughs> 며느리가 잘해요.
완주 사는 큰 며느리인디요.
어떻게 하라는데?
고생된 게 오지 말으라게도
어떻게?
여기를 잘해.
밭일하는 시어른들이 걱정된다고 자주로 와서요라고 손을 보탠답니다.
조금 위로 올리라고?
주말인데 쉴 수도 있는데 이렇게 나오시는 거예요?
아, 아버님, 어머니 고생하신 거 애쓰, 애쓰, 안쓰러우니까. 아, 그러니까 도와주고 가면 마음도 편하고, 가만히 있으면 죄 짓는 것 같고, 그래.
아, 근데 비도 오는데 어머니 왜 안 들어갈까 이런 생각은 안 드세요?
네? 네. 아, 이게 때가 놓치면, 비가 많이 온다고 해서 때가 놓치면 안 되거든요, 농사는. 망하니, 저기 베리니까, 피해가 많이 있, 있으니까. 이해해요.
아이고 참 우리 임실떡 며느리 복도 요런 복이 없네요.
오, 근데 이상한데? 어머니?
며느리가 하나 살간 게 모르는 사람들은 딸
좀 씹어봐. 자, 이렇게 하고.
아하, 이렇게.
좋다고 불알아간답니다.
아, 됐어, 됐어.
아니, 딸 같아요. 나 딸이라고, 나 며느리라고 생각 아니요.
맞아요.
딸.
아버지, 어머님 딸이라고 하세요, 항상.
시방같이 친어매랑 딸맹이로 서로 애껴가면서 그저 다 보고 있쇼.
네, 흐연 거 안 돼.
아,
잘된 놈은 안 어울리잖아.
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방송국에서 나왔어요.
네.
뭔 줄을 이렇게 당기고 계세요?
네. 고추 약은이 나고 살폰이 나고 고추가 한두 병이 가가지고 오 일마다 늦으면 일주일, 그렇지 않으면 오 일마다 이렇게 살포를 해야 해. 비가 와도 해야 해. 저 약 수량대로 약을 다 살포를 해야 하니까 바빠.
농약 뿌리시는 분 누구세요?
아, <laughs> 영감님, 그 영감님.
아, 남편분이세요?
네, 그러지요.
아, 안녕하세요.
예.
아버님 이거 보니까 농약 계속 맞으시네요.
안 맞을 수가 없지요.
아, 그냥 뭐, 야, 불편, 저 뭐요 그런다는 게.
그래도 어머님이랑 같이 일하시니까 좀 낫겠어요.
혼자는 못이요, 이거. 이런 일은.
아, 혼자서는 못해요?
못이요, 못이요. 둘을 이렇게 잡아당기는 게 힘들어서 못이요.
그것도 그거이지만은 영감님 혼자 밭일 보내놓고 집에 있을라 치면은 그것도 마음이 불편하고 차라리 나와서 한끈에 일은 거의 편하시답니다.
어, 이제 끝나신 거예요?
예. 아이고, 죽겠네.
에이, 그러면 따라가서 사시는 이야기나 더 들어봐야겠네요. 요새는 장마철이라도 날이 하다 더운 게 해 뜨걸 때는 요라고 집에서 시원한 거 먹으면서 도란도란 시간을 보내신답니다.
응. 처음 시집 오니까 가족이 열한 식구더라고요. 집에 들어오니까. 그 열한 식구인데 전부 저, 음, 여기 애기 아빠 밑으로 장남이고 다 밑으로만 그렇게 열한 식구였어요. 식구가. 그래가지고는 어머니 아버지 다 모시고 살았죠.
어머니, 아버지.
여지껏. 돌아가시더라.
둘이 고상, 말, 말도 못하게 있지 뭐, 둘이. 다 만나갖고 고상, 징그럽게 있지 뭐. 둘이 했지 뭐, 같이.
아, 이게 가족 사진이에요?
예, 가족사님. <laughs>
이게는 아들, 이게는 막내딸, 이게는 큰딸, 이게는 저, 이게는 애기 아빠. <laughs> 그래요 지금. 그때 그래도 이때가 좋았어.
어머니 아버지한테는 그저 자석이 힘이라고 헤어라지 자석들만 보라고 살다 본 게 폭폭한 세월도 그작저작 사라지더라네요.
<laughs> 이때가 좋았어. 사진 찍고 이렇게 학교 아직도 다니고 공부하시고 이때가 좋았어요. 아무 탈 없이 잘 살고 있고 우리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으면 그걸로 만족을 느끼고 살아야지 뭐.
그러지요 그러지요.
예.
자석들을 위해서라도 짱짱하니 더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아이고 아이고 난 조심하고. 아이고 시원하네. 아이고 아이고 더 좀 물어봐 그냥.
좋았든지 굳었든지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는 것에서 보람을 찾고 내 곁에 있는 사람한테서 기쁨을 찾는 어르신들을 뵙고 갑니다. 그란게 그러게 욕심 없는 마음자리에 복이 깃들고 웃음도 피어나더란 말이오.
네, 우리나라가 내일부터 제팔 호 태풍 바비의 직간접 영향권에 들어갑니다. 어, 이번 태풍은요, 특히 매우 강한 바람을 동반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심할 경우 사람이나 바위도 날아갈 정도의 위력을 지니고 있다고 합니다. 어, 태풍이 태풍 영향권 안에 들어가기 전에 미리미리 시설물과 농작물 점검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불필요한 외출은 자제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생방송 투데이 전북 저희 내일 방송은요, 태풍 바비의 북상과 관련한 특집 방송으로 인해 대체가 됩니다. 재난방송 함께 하시면서 안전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